네, 한 달 동안 먼 곳에서 작업을 하느라고요. 제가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죄송하고요. 오늘은 애프터 이펙트의 Essential Property에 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composition을 하나 아, 만들어 봅니다. 요것을 우리 이름을 main comp라고 어, 이름을 주죠. full 에이치디에 십오 초짜리를 이렇게 주고요. 여기에다가 아, 준비한 사진 중에 세계 지도를 한번 이렇게 얹어 봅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우리 시나리오를 한번 생각해 보죠. 어떤 것을 하려고 하느냐 하면 이 각 지역을 대표하는 사진들이 뿅 하고 어, 동그랗게 나오면서 거기에 이름들이 쓰여지는 그러한 애니메이션 작업을 어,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composition을 하나 아, 만듭니다. 그냥 comp one 이름 놔두고 오케이 합니다. 그럼 comp one이라고 하는 새로운 composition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다가 어, 사진을 하나 이렇게 정해서요. 스케일을 꽉 차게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다가 Ellipse tool로 어, 마스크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것도 역시 센터를 맞춰 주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Ellipse tool로 가서 stroke만 있는 shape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죠. 이것도 센터를 맞춰주고 이것을 밑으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죠. Stroke를 조금만 더 줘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텍스트를 하나 얹어 보도록 합니다. 이를테면 코리아라고 쓰고요. 이것도 센터를 이렇게 만들어 주죠. 편의상. 그 다음에 이것으로 간단한 애니메이션 하나 만듭니다. 예를 들면 한 이십 프레임 정도 가서 요 세 개의 포지션과 스케일을 열어주고 여기다 keyframe을 찍어주죠. 그 다음에 첫 번째 프레임으로 가서 스케일을 모두 제로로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죠. 좀 딱딱해 보이니까 에프 나인을 눌러서 Bezier curve로 가고 그래프에서 앞면이 좀 빨리 나오도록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 짧은 애니메이션이 됐습니다. 다시 main composition으로 갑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만든 comp one을 한번 얹어 볼까요? 위에다가 얹으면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을요, 다시 포지션과 스케일을 만들어서 다 나왔을 때 기준으로 음, 요 정도만 맞춰볼까요? 조금만 더 줄이죠. 요 정도. 그래서 이렇게 얹어 봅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아프리카에도 똑같은 어, 포맷에 저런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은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컨트롤 D 해서 duplicate 한 다음에 요것을 여기로 옮기고 더블 클릭해서 요 코리아 대신에 아프리카로 쓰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하면 똑같은 것을 duplicate 했기 때문에 그 오리지널도 아프리카로 변해버리고 말죠. 자, 다시 아, 이것을 코리아로 가보죠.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려면 어, 다시 하나의 그 composition을 만들어서요. Composition 일에 모든 것을 컨트롤 C 해서 comp 투에 컨트롤 V를 해놓고 그 다음에 코리아 대신에 아프리카를 써서 다시 main comp로 간 다음에 요 comp 투를 갖다가 얹어 놓고 또 요것의 사이즈와 포지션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 사진도 어, 요 아까 comp 투에서 새로 바꿔야 되는 어, 그러한 상황이 생기죠. 요것이 한 서너 개만 된다고 해도 어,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겠지만 이게 만일에 어, 스무 개, 서른 개만 된다고 하면 저런 composition을 새롭게 다 만들어서 다 카피를 해서 어, 이렇게 해야 되는 매우 힘든 어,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Essential Property를 사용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comp 투는 없애고요. 우리 composition 일으로 갑니다. 짧은 애니메이션의 composition 일에 갖다 놓고요. 윈도우를 가면 여기에 Essential Graphics Panel이 있습니다. 이것을 오픈합니다. 그럼 이렇게 Essential Graphics Panel이 뜨게 되죠. 자, 그 대신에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 플랜을 잘 짜셔야 됩니다. 무엇을 바꿀 것인가? 이러한 플랜이죠. 우선 Essential Graphics에 어떤 composition을 가지고 어, property를 만들 것인가? 우린 comp 일, 즉 composition 두 개 중에 comp 일을 select 해줍니다. 아, 우리가 이제 요것을 계속 바꿔나갈 거죠. 무엇을 바꿀 거냐 하면 그 코리아라고 하는 이름을 아프리카, 미국 등등으로 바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property를 고릅니다. 바꿔야 될 property. 그래서 코리아라고 하는 것을 오픈하면요. 여기 텍스트에 소스 텍스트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클릭해서 요 위에 끌어당기면 이렇게 코리아라는 이름이 코리아로 돼 있다. 근데 이것을 이제 텍스트라고 이름을 주죠. 텍스트라는 property가 지금은 코리아라고 돼 있지만 이것이 이제 바꾸어지는 아, 그러한 그 propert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뭘 바꿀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 글씨의 칼라를 또 바꾸고 싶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요 Animate를 클릭해서 여기 보면 Fill Color가 있죠. 요거를 우리 hue를 한번 이렇게 add를 해보죠. 그러면 여기 Fill Hue라는 게 있죠. 요것을 다시 이렇게 Essential Graphics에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Fill Hue 그냥 놔두죠. 예를 들면 이것을 돌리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색깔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또 무엇을 바꿀 수 있을까요? 각각의 지역에 들어가는 사진들이 바뀌겠죠. 그러면 이것을 사진을 어, 클릭해서 또 집어넣으면 이 사진은 사진 자체로 이 바뀌는 그 propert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요 shape layer가 있죠. Shape layer의 그 컨텐츠를 보면요. 아, 여기에 지금 stroke만 있지 않습니까? Stroke의 칼라를 아, 이렇게 stroke color를 아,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troke의 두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두껍게, 안 두껍게. 자, 그래서 지금 그 어떤 것을 바꿀 것인가 하는 property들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 Essential Graphics Panel 안에 들어가는 property들이고요. 이러한 property들을 우리는 Source Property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변화시킬 property들 이렇게 모아놓은 상태에서 main comp로 갑니다. 자, 그래서 다시 main comp로 가면요. 이 comp 원에 Essential Property라고 하는 항목이 생긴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을 다시 오픈합니다. 자, 이것을 내려서 보면 우리가 지금 했던 이 텍스트, fill color, hue, 그 다음에 사진, stroke의 색깔과 두께, 이러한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가 duplicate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duplicate 한 거니까 이것을 열면, 자, 여기에도 그 Essential Property가 있는데요. 똑같이 이렇게 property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텍스트를 바꿀 때는요. 텍스트를 오른쪽 클릭하면 Edit Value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데 아프리카라고 쓰면 아프리카로 이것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다 바꿔볼까요? 글씨의 색깔을 파랗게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사진도 바꿔주죠. 사진은 뭐 이런 것을 클릭해서 드래그 해가지고 요 위에 올려놓으면 플러스라는 아이콘이 생기면서요. 사진이 이렇게 아프리카의 사진으로 어, 바뀌게 되는 것이죠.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순차적으로 나와야 되니까 일 초 지난 다음에 이것을 갖다 놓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다른 것도 바꿀 수 있는데요. Stroke color를 green으로 바꾸고 stroke의 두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을 우리 Essential Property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했죠. 하나 더 duplicate 봅니다. Duplicate를 또 해서요. 이 초에 갖다 놓고요. 자, 요것을 어, 이쪽에다 놓을까요? 그리고 열면 여기에도 또 Essential Graphics가 되는데 텍스트는 뭐라고 했죠? 오른쪽 클릭 Edit Value 아프리카 대신에 유에스에이라고 하죠. 또 칼라를 핑크로 바꾸고 그 다음에 stroke color도 어, 이번에는 빨간색으로 하고 또 stroke의 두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것은요. 이 세 개 중에 맨 처음 요 composition을 보면요. 여기 이제 gray로 되어 있는 요것이 있죠. 사실은 이것은 버튼입니다. 버튼인데 아, 요것은 우리 pull button이라고 하고요. Pull button, 땡겨온다고 하는 pull button, 요것은 push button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두 개는 다 흰색이 되어 있죠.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요. 이것이 gray일 때는 이 composition 원의 Essential Property들이 맨 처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 Essential Graphics 안에 있는 어, 이 property와 링크가 되어 있다, 연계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링크가 되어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 Essential 그 Graphics 안에 있는 것을 어, 바꾸면 이것도 바꾸어진다는 거죠. 즉 오리지널 그 어, property를 바꾸면 이것도 바뀌어진다. Green으로 바뀌면서 still 이것도 gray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요것을 바꾸면 바꾸어집니다. 바꾸어지는데요. 그 대신에 여기는 안 바뀌고 또 뭐가 바뀌었습니까? Gray가 흰색으로 바뀌었죠. 링크가 되어 있다는 것은 오리지널을 바꾸면 이것은 바꿔지고 그 대신에 이 composition 안에 있는 Essential Property를 바꾸면 스스로는 바꿔지지만 Essential Graphics 안에 있는 오리지널 property는 안 바뀌어지고 그 대신에 이것이 링크가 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스스로 바뀌면 링크가 끊어지고 자기 혼자 색깔이 바뀐 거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다시 원래 컬러로 돌아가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위에 있는 것을 당겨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pull butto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green 컬러의 property가 요리로 pull, 당겨온 것이죠. 자, 반대로요. 그 지금 이 칼라를 다시 바꾸면 다시 이것이 어, 백색이 되어서 unlink가 된 거죠. 여기와 다르게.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 오리지널 그 Essential Property를 여기 있는 것으로 바꾸고 싶어요. 이럴 때는 push, 즉 push button인데 이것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칼라가 바뀌게 되는 것이죠. 즉 여기에 있는 property를 이리로 밀어버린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것은 pull button, 요것은 push button, gray는 링크가 되어 있는 것, 흰색은 unlink가 되어 있는 것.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것이 지금 Essential Graphics가 어떤 것이냐 하는 것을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이것을 작업하다 보면 예를 들면 이 comp 원에 또 다른 composition이 있고 또 nest에 nest가 되어 있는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럴 때에 Essential 그 Property를 사용하지 않으면 매우 힘든 어, 그런 상황이 옵니다. 실은 많은 사람들이 Essential Properties 혹은 Essential Graphics라고 하는 어, 요것의 사용법이 MOGRT 파일, 즉 template을 만들어서 그것을 어, 프리미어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기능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 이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 예제들을 앞으로 찬찬히 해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어떻게 MOGRT 파일을 만들어서 프리미어에서 사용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